자, 일단 명사. 우리 기본 품사 중에 하나지. 그지? 기본 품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명사, 관사, 뭐 사자로 끝나는 거. 그래서 쌤이 그냥 처음에 이야기했던 대로의 어떤 말을 하자면, 어, 이거 고쳐졌네. 음. 음. 제일 첫 번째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우리 단어, 영어가 어쨌든 단어에서 시작을 하잖아. 이 단어가 문법적으로 우리 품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품사를 쌤이 몇 가지로 이렇게 나눴었죠. 어, 기본 품사와 기본 품사와 뭐 응용된 품사와 나머지 기타 품사 뭐 이런 것들로 나눴어요. 기본 품사 중에 지금 제일 먼저 쌤이 항상 말하는 거 명사가 나온 거야. 기본 품사가 명사, 우리 그전 시간에 배운 게 뭐 대명사 요 정도 봤죠, 그지? 그다음 뭐 형용사, 부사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동사도 뭐 보긴 봤다, 맞죠? 어, 비동사, 일반 동사. 요게 기본 품사 다섯 가지. 나머지 투부정사 뭐 연결시켜주는 거, 그 다음에 연결사, 투부정사, 뭐 동명사 이런 것처럼 어, 준동사 개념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그 다음에 배울 것들. 나머지 기타 품사 중에 관사, 의문사 뭐 이런 단어들도 있다라는 거야. 자, 이번 과에서 이제 배울 게 뭐냐면 명사와 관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게 두 개는 사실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같이 넣어놨어. 오늘 명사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명사. 자, 일단 명사라고 하면 명사라고 하면 뭐가 명사야?
어, 사람이나 물건을
어, 어.
나타.
이름 명자잖아. 이름 명자. 그죠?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이에요, 이름. 그지? 이름이에요, 이름. 그래서 이 명사는 자, 좀 적으셔야 됩니다. 어, 그냥 자꾸 듣고 넘어가시면 안 되고, 어, 그 제일 앞 페이지 한 장 앞에 좀 펴서 책에다가 적으셔야 돼요. 나중에 그 이 차 개념 정리는 넘어가서 책 거를 보고 하셔도 되고, 네가 네 나름대로 다시 정리하는 거고. 음. 자, 명사라는 거는 일단 이름을 나타내줘요. 이름을. 그지? 이름을 나타낸다. 그러면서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야. 명사가. 그러니까 이제 명명할 수 있는 거 뭐 의자, 책상, 선생님, 사람, 그죠? 이렇게 뭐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도 있을 거고, 컵, 컴퓨터 있을 거고, 그냥 눈에 안 보이는 것도 있지. 공기, 사랑, 뭐 그다음 우정 이런 것들. 이름을 뭔가 말은 했는데, 그지? 눈에 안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지? 그래서 어쨌든 명사라는 것이 종류들이 뭐 이런 눈에 보이는 거, 눈에 안 보이는 거, 또는 뭐 추상 명사, 물질 명사, 뭐 말로 하면 되게 많지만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두 가지로 탁 나뉘, 나뉘는 거는 어떻게 나누냐면, 자, 셀 수 있는 거랑 셀 수 없는 거랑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 게 되게 문법적인 거야. 그죠? 문법적으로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거. 자, 연필 하나, 둘, 셋, 넷 셀 수 있어요. 그죠? 어, 물 한, 둘, 셋, 넷 셀 수 있나요?
어, 아니.
물, 물 세 개만. 개념이 좀 모호하죠. 그죠? 어, 그 다음 뭐 공기 세 개만. 안 되죠. 명사 중에서 셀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다. 요 개념이야. 어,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가 한 개 있을 때는 우리가 단수라 그러죠. 한 개 있을 때 단수라 그래. 한 개 있을 때. 단수면 뭐랑 어울리냐면 그 앞에다가 한 개 셀 수 있는데 하나밖에 없는 거. 야, I have a pencil 하면 틀려요. I have a pencil. 그죠? 한 개 있으면 항상 a나 an을 같이 써줘야 된다. 요 a, an이 관사입니다. 관사. 알았지? 그죠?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복수가 뭐냐면 복수가 두 개 이상 있는 게 복수죠. 그죠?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있는 거. 복수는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s를 꼭 붙여야 되죠. 어, 단어에 따라서 s나 es를 꼭 붙여야 된다. 그러니까 I have 연필 한 개면 a pencil. 연필 두 개면 I have two pencils. 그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 단수 복수 개념이 되게 중요하더라. 단수 복수. 우리나라는 사실 그렇지 않잖아. 야, 나, 어, 나는 선생님입니다. 나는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말하는데 이걸 영어로 번역하면 어떻게 돼요? I am a teacher. 무조건 무조건 셀 수 있으면 a를 a나 s를 꼭 붙여야 된다. 그죠? 음. 당연히 셀 수 없는 명사에서는 단복수의 개념이 없어요. 맞지? 단복수의 개념이 없고 대신에 어, 취급은 단수 취급을 해준다. 하나의 덩어리 취급을 해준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셀 수 있는 개념, 셀 수 없는 개념에 대해서 오늘 잡고 갈 겁니다. 어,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어, 이제 책 보면서 같이 가자. 명사가 그러면 이제 단복수라는 개념이 여기 있네요. 셀 수 있는 명사를 이야기하는 거야. 셀 수 있는 명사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단수와 복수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 거였죠. 예, 단수이면은 a나 an을 붙이고 복수면은 s나 es를 붙인다. 이 개념이에요. 그죠? 셀 수 있는 명사일 때. 자, 근데 그 복수형일 때는 s나 es 언제 s 붙이고 언제 es 붙입니까? 대부분은 그냥 s 붙입니다. girls, pens, friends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요런 것들은 잘 봐주셔야 되지. 어, S, X, S, H, C, H 이런 걸로 끝나면 es 무조건. Buses 발음 is 이렇게 합니다. Boxes, brushes 그죠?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s, 그죠? Cities, parties, hobbies, 그죠? is. 자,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S 붙입니다. 그죠? Days, toys, 장난감들, monkeys, 그죠? 요거 O, E, A 이런 것들 모음이었지? 그죠? 자, 모음 플러스 O로 끝나는 것들은 zoo, zoos, 동물원들, radio, radios, 그냥 S 붙여요. 근데 자음 플러스 O로 끝나는 것들은 es 붙입니다. 그죠? Potatoes, tomatoes, es 붙이는데 예외 이런 것들을 잘 외우셔야 되죠. 피아, 어, 포, photo 같은 경우, 그 다음 또 피아노 같은 경우는 그냥 S 붙인다. 자음 플러스 O로 끝나더라도. 그쵸? 그 다음 또 많이 헷갈릴 수 있는 게 이런 거죠. F나 에프이로 끝나는 거. Leaf, 나뭇잎. 그죠? 나뭇잎들 할 수 있잖아. 셀 수 있으니까. 그거는 F를 어떻게 V로 고치고 yes. 그죠? Leaves, leaves. 발음 leaves입니다. Knife, knife. 에프이로 끝났죠? 요것도 V로 고치고 에프이를 yes. Knives, knives. 그죠? 예외가 있어. 이런 것들을 잘 외우셔야 돼. F로 끝났지만 그냥 S 붙이는 거. Roof, 지붕이죠? Roofs. 그 다음에 어, ship, 어, 뭐 ships, belief, 뭐, 어, 뭐 신념 이런 것들 전부 다 S만 붙이게 되겠죠. 됐나요? 음, 어, 요, 요, 지금 표에 있는 내용들을 좀 어쨌든 좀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것들 명사의 불규칙, 복수형 불규칙 변화 이런 것들은 또 또한 무조건 <laughs> 외우셔야 된다. 그지? 어, 또한 무조건 외우셔야 되네. 발, 발들, foot, feet, 거위, 거위들, goose, geese, 치아, 이빨, 그죠? 이, 이 한 개, tooth, 이 여러 개, teeth, man, man, ox, oxen, 황소, 그죠? 자, 이런 것들 왜 떼로 뭉쳐서 다니는 사슴 같은 경우는 단복수가 똑같지? 그죠? 그리고 또 비슷한 게 fish 같은 거, 물고기, 또 어, 단수도 fish고 물고기 여러 마리도 fish입니다. 옆에 하나 적어두자. 그 다음에 뭐 어, 이런 것도 비슷한 게 플러스에서 이런 거 sheep, sheep, 양이잖아, 양. 양도 떼로 지어서 살죠? 그죠? 이런 것들 좀 알아두시고 woman, women, 엠이로 바뀌었어요. Child, children, 아이들. Mouse, mice, 쥐, 쥐들. Sheep, 아, sheep은 밑에 있네요. 그죠? Sheep은 밑에 있네요. 자, person, people. Person은 사람, people은 사람들. 됐죠? 그죠? 이런 것들 잘 봐두시고 불규칙 변화니까 이번에 좀 외우고 가도록 합시다. 어, 그 옆에 플러스 알파 보면 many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쌤이 요 밑에다가 어, 그 밑에 그 칸이 좀 있을 텐데 표를 하나 그릴 테니까 한번 보고 그려보자. 음, 표를 하나 그릴 겁니다. 자, 일단 보세요.
음. 물론 뭐 요번 일 권 책에서는 나오는 게 아니고 이 권 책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요 개념이 지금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쓰는 거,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쓰는 단어들을 정리를 좀 할 거야. 어, 일단 표를 다 보고 그 다음에 그리자. 어, 그냥 칸이 어떻게 나눠져야 될지 좀 봐야 되니까. 자, 쌤 여기다 뭘 적을 거냐면 어, 수량, 수와 량을 나타내주는 형용사에 대해서 적을 건데, 물론 형용사 파트에서 다시 다루겠지만 수량 형용사입니다. 뜻이 거의 없는이라는 뜻을 가졌는데 거의 없는, 부정 문장이죠. 그죠? 없다라는 의미니까 거의 없는. 그런데 셀 수 있는 명사 앞에서만 쓰이는 게 few라는 단어가 있어요. few. 알겠죠? 자, 나, 나, 어, 연필, 연필 거의 없어. 야, 연필 좀 빌려줄래? 나 연필 거의 없어. 이런 표현을 할 수 있겠죠. I have few pencils. 그죠? I have few pencils 하면은 나 연필 거의 없어. 이런 말이 돼요. pencil은 셀 수 있는 명사죠. 그래서 few를 쓰는 거야. 근데 똑같은 거의 없는 이라는 뜻인데 little. 물론 형용사적으로 기본 의미가 little 하면 작은 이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셀 수 없는 명사 앞에서 거의 없는 이라는 뜻도 쓰인다. 자, 아, 물 좀 줄래? 근데 어 물이 거의 없어. I have little water. 됐나요? I have few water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이 말이야. 그죠? 요거 어, 첫 번째 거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있는이란 뜻. 조금 있는. 요거는 긍정적인 문장이죠. 근데 되게 쉬운 게 여기다가 어, A 하나만 더 붙이면 돼. A few 하면은 조금 있는 이라는 뜻이 돼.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쓰이고요. A little 하면 뭐야? 조금 있는 이라는 뜻인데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쓰이고요. 됐나요? 음. 좀. 자, I have a few pencils. 나 연필 좀 있어. I have a little water. 나 물 좀 있어. 이 말이에요. 그죠? 자, 그 지금 책에 나와 있는 표현이 이제 뭐냐면 많은이라는 뜻을 가지는 거. 많은. 요 세 번째 건데 셀 수 있는 명사 앞에서 쓰는 많은은 many죠. I have many pencils. I have many pencils. 근데 나 나 물 많이 가지고 있어. 나 많은 물을 가지고 있어. I have good much water. 이거 알고 있네. 자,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똑같이 많은이란 뜻인데 셀 수 있든지 셀 수 없든지 그냥 상관없이 쓰는 게 뭐가 있냐면 혹시 아나요?
몰라.
옳지, good. Lots of. 어, 세, 두 단어로는 lots of, 세 단어로는 a lot of. 알겠죠? 플러스에서 뭐 plenty of 요 정도까지 알고 있으면 되게 좋아요. plenty of. 됐나요? 어, 자, 요거 한번 적어볼까? 음.
다음 페이지까지만 나올게. 다음 페이지 삼십일 쪽. 자, 아까 셀 수 있는 명사 했으니까 셀 수 없는 명사들도 있다라고 했죠? 자, 그럼 셀 수 없는 명사들이 한 요 정도로 종류를 나눠봤어. 어, 물질 명사, 추상 명사, 고유 명사. 물질 명사는 형태가 없는 거, 눈에 보이긴 하는데 형태가 없는 거. 물론 뭐 공기 같은 거 경우는 눈에 안 보이긴 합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것도 어떤 그렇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니까. 맞죠? 그냥 사랑, 뭐 우정 이런 것처럼 아예 아예 형태가 없는 건 아니니까. 그지? 어, 자, 뭐 어, 물 종류들, 그 다음에 소금, 설탕 이런 것들 전부 다 어, 물질 명사. 어, 포인트는 또 돈 같은 경우도 물질 명사입니다. 알겠죠? 셀 수 없는 명사야, money. 종이 셀 수 없습니다. 알겠지? 종이 셀 수 없어요. 왜냐하면 뭐 이것도 한 장이지만 이거 반통 째면 그러면 두 장이 됩니까? 뭐 이상하게 이상하잖아, 그죠? 셀 수 있는 개념이 아니죠. 그래서 한 장, 두 장 이렇게는 셀 수 있는데 한 개, 두 개의 개념은 아니잖아, 종이가. 그죠? 그 다음에 추상명사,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거, 뭐 사랑, 평화, 희망, 충고, 행복, 뭐 행운, 뭐 이런 것들 있죠, 그죠? 자유, 뭐 삶 이런 것들, 생명, 뭐 이런 것들, 그죠? 자, 고유명사라는 거는 김민정, 고유명사예요, 그죠? 사람 이름, 장소 이름, 대구, 그지? 어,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불국사 이런 것들 전부 다 고유명사가 됩니다. 아, 이런 것들은 뭐다? 셀 수 없는 명사다. 그래서 이 셀 수 없는 명사인데 a, an이나 아니면 s, es 이런 것들을 붙일 수 있나요? 없다라는 거. 얘들은 그냥 단수 취급하면서 이런 것들을 앞뒤에 안 붙인다라는 이야기. 자, 그러면 대신 이런 것들을 셀 때는 대신 어떻게 세요? 선생님, 물 한 잔만 주세요. 뭐 이렇게 하잖아, 그죠? 어, 그래서 요거를 세는 단위가 이런 단위들이 있습니다. 자, a glass of, a cup of, a piece of, a, a slice of, a bowl of, a loaf of, a bottle of. 그죠? 이런 한, 한 잔, 한 컵, 한 조각, 뭐 한 이 슬라이스 같은 경우 한 장, 뭐 그죠? 또는 뭐 bowl 한 그릇, loaf 하면 덩어리, bottle 하면 한 병, 뭐 이렇게는 셀 수 있겠죠. 그래서 밑에 보면 어, she gave me, 그녀는 나한테 줬습니다. A cup of coffee. 자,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 뭐래? 어느 하나란 뜻이잖아. 한, 한 컵이란 뜻이죠. 여기에 두 컵, 세 컵 할 수 있겠죠? 만약에 두 컵, 세 컵 이렇게 넘어가면 two cups 여기 s 붙인다. 커피 자체에는 s를 못 붙이잖아. 당연히. 못 붙이니까 이런 개념을 썼잖아. Two cups, three cups. 밑에 보니까 loaf, 여기 지금 loaf, loaf of의 앞에 three니까 그지? 세 덩어리니까 loaf가 F로 끝났으니까 복수형으로 loaves가 된 겁니다. 그죠? Two slices가 된 거죠. 여기 s 붙일 거야. 바로 뒤에. 그다음에 뭐 또 하나면 a bowl, 두 개면 two glasses 이렇게 되는 거죠. 제일 끝에 있는 이 명사들은 당연히 셀 수 없는 명사들입니다. 커피, bread, 빵도 셀 수 없죠. 어, 뭐 떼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원래 개념이 빵도 셀 수 없는 개념이에요.
맞지? 자, 그 다음에 그 플러스 알파 보면 paper, rice, money 뭐 이런 것들 셀 수 없는 명사고요. 좀 헷갈릴 수 있는 것들 적어놨네. Furniture, 가구란 뜻. 그 오른쪽 위에 플러스 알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거에 furniture 하면 가구란 뜻이야. 책상 하나, 둘, 셋, 넷 셀 수 있습니다. 소파 하나, 둘, 셋, 넷 셀 수 있어요. 장롱 하나, 둘, 셋, 넷 셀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전체가 가구잖아. 그죠? 가구는 하나, 둘, 셋, 넷 셀 수 없어. 가구 세 개만 뭘 말하는 건지 모르잖아. 맞죠? 그냥 상위 개념이기 때문에 이건 셀 수 없다. 숙제, homework, 그 다음에 메일, 뭐 우편 이런 것들도 셀 수 없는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much, many는 정리를 했었고요. 셀 수 없는 명사는 무조건 단수 취급한다. 뭐 이런 내용들 있습니다. 자, 삼십일 쪽, 삼십삼 쪽 문제 풀어볼게. 삼십일 쪽, 삼십삼 쪽.